성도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맡겨진 사명을 감당할 때 모든 일들이 척척 착착 이렇게 잘 이루어지기를 우리가 기대하지만 실상은 어떻습니까? 원하고 바라는 것만큼 좋은 결과가 나타나지 않기도 하고요. 또 어떤 경우는 이로 인해서 더 곤란하고 어려운 상황을 맞게 되는 경우도 생기죠. 그러다 보면 내가 굳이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었을까 하는 그런 회의감과 좌절감을 또 경험하게 됩니다. 그럴 때면 하나님께 서운한 마음들도 들고요. 또 믿음까지도 흔들리는 경우가 생기게 되는데요. 오늘 본문 삼 절을 보니까 이와 같은 상황 속에 있는 한 인물의 탄식하는 내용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삼 절을 보니까 화로다 여호와께서 나의 고통에 슬픔을 더하셨으니 나는 나의 탄식으로 피곤하여 평안을 찾지 못하도다. 자, 이것은 바룩이라는 사람의 탄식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바룩에게는 어떤 상황이 놓여져 있었고 또 이런 아픔을 호소하게 되었는지, 그리고 이러한 아픔과 고통 속에 탄식하는 바룩에게 하나님은 어떻게 반응하신지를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일 절의 말씀을 보면 바룩이 활동했던 시기가 언급되어지고 있습니다. 유다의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 넷째 해에. 자, 바로 이때는 비씨 육백오 년으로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이 해에 바벨론은 갈그미스 전투를 통해서 애굽에게 승리를 하게 되죠. 그러면서 본격적인 바벨론 시대를 여는 해였습니다. 또한 이어서 남유다의 예루살렘을 침략하게 되기도 했고요. 그렇다면 이 시기에 바룩에게는, 이 바룩 개인에게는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 이것을 알기 위해서는 예레미야 삼십육 장으로 올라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육 장 일 절에서 뭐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가? 유다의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 제사 년에. 자, 무슨 말입니까? 오늘 본문과 똑같은 시간대에 일어난 일이라는 것이죠. 따라서 오늘 본문 사십오 장은 앞선 사십사 장에 이어지는 내용이 아니라 이보다 앞선 삼십육 장과 연결된 내용으로 이해하시면서 우리가 말씀을 살펴봐야 합니다. 그럼 이 시기에 바로 개인에게는 어떤 사건이 있었는가? 첫 번째는 삼십육 장 사 절을 보면 바룩은 예레미야 선지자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예언의 말씀을 두루마리에 기록하는 일을 맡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삼십육 장 육 절의 내용처럼 예레미야가 남유다의 심판과 멸망의 메시지를 계속해서 선포하게 되니까 어떻게 됩니까? 결국 그는 성전 출입을 금지당하게 되죠. 따라서 더 이상 말씀을 선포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예레미야는 바룩에게 백성들 앞에서 기록된 말씀을 낭독하게 합니다.
따라서 예레미야가 더 이상 말씀을 선포할 수 없는 그 자리를 대신하여서 바룩은 말씀을 선포하게 되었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삼십육 장 삼십이 절을 가면 여호야김 왕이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된 두루마리를 불태우는 사건이 있었죠. 그러자 또다시 예레미야를 도와서 바룩이 이 말씀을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즉 바룩은 예레미야를 도와서 남유다의 심판과 멸망에 대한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는 사명을 맡은 자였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너무나 귀하고, 어, 중요한 사명을 맡은 이 바룩의 상태가 이토록 지치게 되고 근심과 슬픔 속에 있게 된 이유가 그렇다면 무엇일까요? 그것은 자신의 민족에게 심판과 멸망이라는 큰 아픔의 메시지를 전하는 것 자체도 고통스러운데 이 일을 위해서 전심을 다하고 최선을 다해서 메시지를 전파해도 어떻게 됩니까? 마치 밑빠진 독에 물붓기처럼 어느 백성들도 회개하고 돌이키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자신을 향해서 비난의 화살을 쏟아붓고 또 하나님의 심판은 이미 목전에 와 있기 때문에 그 사명을 감당하는 자의 입장에서는 참 큰 좌절을 느낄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이런 상황 속에 놓여진 바룩을 주님께서 크게 두 가지로 지금 권면해 주십니다. 이 말씀이 비씨 육백오 년에 바룩에게뿐만 아니라 이천이십일 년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주시는 동일한 권면의 말씀이 되어서 우리가 때로 순종하는 가운데 낙심되고 힘이 들 때 위로가 되고 또 격려가 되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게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첫 번째는 모든 결과는 주님께 맡기고 낙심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본문 사 절 말씀을 보니까 보라, 나는 내가 세운 것을 헐기도 하며 내가 심은 것을 뽑기도 하나니 온 땅에 그리하겠거늘. 무슨 말입니까? 심은 자도 거두는 자도 모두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모든 주권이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이죠. 성경은 종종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을 토기장이와 진흙으로 비유를 하면서 모든 권한이 토기장이에게 있듯이 우리 인생의 모든 주권 또한 여호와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사야서 사십오 장 구 절의 말씀인데요. 질그릇 조각 중 한 조각 같은 자가 자기를 지으신 이와 더불어 다툴진대 화 있을진저 진흙이 토기장이에게 너는 무엇을 만드느냐, 또는 네가 만든 것이 그는 손이 없다 말할 수 있겠느냐라고 말씀하시면서 이렇게 토기장이에게 모든 권한이 있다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서 십팔 장 육 절에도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족속아, 이 토기장이가 하는 것 같이 내가 능히 너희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음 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그렇습니다. 모든 인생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오 절을 또한 보면은 네가 너를 위하여 큰 일을 찾느냐, 그것을 찾지 말라. 여기서 큰 일이라는 구체적인 내용이 설명되어 있지는 않지만 그가 열심을 다하고 최선을 다한 것에 대한 나름대로의 기대하는 결과물을 뜻하는 것이라고 여겨집니다. 예를 들면 심판과 멸망의 메시지를 전달받은 많은 사람들이 구름대처럼 몰려와서 전심을 다해서 회개하는 모습을 기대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것까지도 하나님께 맡기라는 것입니다. 지금 바룩이라는 사람은 자신이 열심을 다해서 사명감을 가지고 했던 일들에 대한 결과가 자기가 원하는 만큼 진행되지 못하는 것에 대한 그런 가슴 아픈 일들을 주님 앞에 호소하고 있는 것인데, 하나님께서는 그것까지도 하나님께 맡기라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육 절과 칠 절을 보니까 사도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그렇습니다. 심고 물을 주는 것은 우리의 순종에 마땅한 모습이지만 나머지 자라게 되고 성장하고 열매 맺는 모든 것들이 다 주님의 뜻 가운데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이죠. 따라서 결과물과 상관없이 낙심하지 말고 우리는 그저 하나님의 말씀대로 온전한 순종을 이루면 된다라는 것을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두 번째는 징계 속에서도 승리자로서의 인정을 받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본문 오 절을 보니까 보라, 내가 모든 육체에 재난을 내리리라. 그러나 네가 가는 곳, 모든 곳에서는 내가 너에게 네 생명을 노략물 주듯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기서 노략물을 주듯이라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고대 전쟁에서 승리한 나라는 점령당한 나라의 모든 것을 취하게 되는 것이 마땅하지요. 그래서 이것을 가리켜서 노략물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따라서 남유다가 지금 하나님의 징계를 받게 되어서 멸망당하게 되지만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바룩을 보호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살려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자신의 사역이 실패했다고 여기는 바룩에게 승리자가 누릴 수 있는 축복을 주시겠다라고 지금 약속하시는 것이죠. 비록 남유다는 전부가 망하게 될지라도 바룩 개인의 사명은 실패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모든 일들을 온전히 순종한 것 자체가 이미 승리라는 사실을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을 생명을 살리시고 또 건지시는 것으로 그 은혜를 베푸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성도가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도 참 어렵죠. 그런데 더 어려운 것이 무엇입니까? 그렇게 어려운 것들을 뚫고 순종하며 나아갔는데 결과가 내가 기대했던 것만치 되지 않을 때죠. 그러면 굉장히 낙심되고 마음이 심란해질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 하지만 오늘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라는 겁니다. 결과까지도 주님께 맡기랍니다. 그리고 우리는 온전히 순종을 이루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리하면 어떠한 환난 속에서도 건져내시고 생명의 길로 우리를 인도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온전한 순종을 보시고 결과물과 상관없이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승리자로 또 모든 일들을 완수한 것으로 인정하시고 우리를 축복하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비록 순종을 하는 가운데 힘들고 어려움을 처할지라도 오늘 그 시간들을 통하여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는 그런 귀한 은혜와 축복으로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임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